네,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드리는 코알라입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제 채널 구독하시면 제가 장담컨대 정말 놀라운 수준으로 반드시 이번 시장 크게 되실 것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이죠. 전달하기 쉽게 앞으로는 뮤코인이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뮤코인은요, 수많은 밈코인들이 폭등하는 현재 대형기관의 관심과 투자를 받고 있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 하나이자 여러 암호화폐 관련 유명 인사들의 지지도 받고 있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아이티 기업인 네이버와도 협력을 해서 우리나라 시장에서 상당한 인지도까지 쌓은 코인이죠. 자, 현재 업비트까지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한 코인이 됐습니다. 뮤코인은 현재 개라는 테마를 모티브로 탄생한 밈코인들의 위상에 도전한다는 의미로 캣인어독스월드라는 이름을 가졌고요. 고양이 마스코트를 내세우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죠. 고양이 밈코인 중에서는 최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밈코인이고, 고양이계의 도지라고 볼 수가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뮤코인은요, 우리나라 최대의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에 인수가 된 로커스 스튜디오와 협력을 해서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공동 제작을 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 로커스 스튜디오는 전체 조회수 삼십사억 회를 달성한 네이버의 대표 웹툰인 유미의 세포들을 이걸 기반으로 한 드라마 제작을 담당한 그런 기업으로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얼마 후에 마일버스가 네이버와의 제휴 소식을 전하면서 하루 동안에 팔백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이에 네이버에서 인수한 로커스 스튜디오와 협력한다고 알려진 뮤코인에 사람들이 크게 주목을 했습니다. 자, 특히 마일버스는요, 네이버와 직접 제휴를 맺은 것도 아니고 대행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그냥 연계만 됐을 뿐인데 하루에 팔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경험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에 네이버의 자회사와 공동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이 뮤코인은 마일버스가 보여준 것처럼 엄청난 가격 급등을 기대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더불어서 암호화폐의 전설적인 인물이죠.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아서 헤이즈가 뮤코인을 지지하고 관심을 크게 보여주면서 뮤코인의 인지도를 크게 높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서 헤이즈는 최근에도 뮤코인을 언급하면서 투자를 했다는 힌트를 제시를 했고요. 인터뷰에서는 뮤코인으로 크게 수익받다는 발언도 남기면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아서 헤이즈는 예전에도 뮤코인 외에 다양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을 언급하고 투자하면서 가격 상승에 영향을 준 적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사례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새로운 대장인 위프코인입니다. 아서 헤이즈가 위프코인을 처음 트위터에서 언급한 시점부터 위프코인의 가격은 고점까지 사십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저점 대비해서는 삼백육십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계의 거물들은 가상자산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제가 예전에 소개를 해드렸었던 피넛코인 같은 경우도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X에다가 게시물을 올리면서 출시 며칠 만에 삼천 퍼센트를 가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런 거물들의 행보를 추적해서 여러분들에게 단돈 백 원도 받지 않고 아무것도 모르던 제가 큰 돈을 벌 수 있었던 그 방법을 이번 영상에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코인은 고래들의 펌핑과 의도적인 마케팅에 의해서 가격이 급등한다 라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우리가 고래라고 부르는 투자자들의 지갑에 거래 내역을 볼 수가 있다면, 그리고 그들의 계획에 우리가 동참할 수 있다면 수익이 안 날 수가 없겠죠. 비트코인이 구백 원일 때 전재산을 투자해서 엄청난 부자가 된 다빈치 제레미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코인들을 매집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트위터로 알립니다. 그 이후에는 당연히 엄청난 급등이 나와줬고요. 결국에는 출시 후에 저점부터 고점까지 백팔십일만 배를 급등한 전설적인 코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돈을 투자하는 고래들을 이용한 투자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듄이라는 사이트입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 밈코인 등 모든 코인들의 거래 내역을 분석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자, 이 듄 사이트에서 여기 검색란에 라는 은어를 검색해 보시면 이렇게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 분석가를 클릭해 보시면 이 분석가만의 on-chain 데이터가 나오죠. 여기서 on-chain 데이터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기록이 된 모든 거래 및 활동 데이터인데, 중요한 건 여기에는 이렇게 지갑 주소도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고래 지갑 주소의 네트워크 활동과 거래량, 그리고 특정 주소로의 자금 이동, 이런 것들을 추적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제일 위에 있는 고래는 약 삼백팔십억 개의 코인을 가지고 있고 대략 삼십억 원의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자, 위로 올라가서 제일 상단에 이렇게 토큰 어드레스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토큰 주소 같은 경우는 이 코인 게코 사이트에 가서 시바이누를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걸 눌러주시면은 토큰 주소가 복사가 되고요. 자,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체인은 이더리움 기반, 데이는 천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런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이 코인의 고래들이 어느 거래소에서 얼마나 매수했는지 다 나옵니다. 엄청나죠? 이게 가능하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원래 블록체인의 on-chain 데이터는 탈중앙화로 누구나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블록체인 자체에 투명하게 저장되기 때문에 코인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누구의 지갑 주소로 이동하는지, 고래들은 어떤 코인들을 매집하는지 이런 것들을 애초에 다 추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블록체인이고요. 우리는 평소에 바쁘기도 하고 전문 지식이 없다 보니까 우리만 잘 몰랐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리스트에서 시바이누로 가장 많은 수익을 낸 지갑 주소는 얼마의 수익을 냈을까요? 자, 여기 일 위에 있는 지갑 주소는 시바이누를 매도해서 약 삼십억의 수익을 냈죠. 자, 이제 지갑 주소를 추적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디뱅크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제가 알고 있는 고래의 지갑 주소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해보면 이억 달러, 한화로 거의 삼천억, 삼천억에 가까운 시바이누를 가지고 있는 지갑 주소가 나오는데, 이 고래 같은 경우는 시바이누에는 이억 달러를 매수해 놓은 상태고요. 이더리움은 훨씬 적은 비중으로 매수해 놨는데 시바이누를 삼천억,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매수해 놨다는 것은 시바이누의 미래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고래들의 지갑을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서 어떤 고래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언제 매수를 하는지, 그리고 매도할 때는 같이 매도하는 그런 이상적인 투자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고래들 중에서는 비트코인으로 억만장자가 되고 십조의 자산을 보유하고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다빈치 제레미와 아크인베스트의 창업자인 돈나원이죠. 캐시우드, 트론 창시자인 저스틴 선, 암호화폐 시가총액 이 위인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 그리고 바이낸스 씨이오인 창펑자오 등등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수천억 그 이상의 수조원 규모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해서 이들의 공통적으로 투자하는 그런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이 아직은 높지 않은 그런 코인들에 투자를 한다면은 정말 많은 수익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유명인들로 추정이 되는 지갑 주소 중에 몇 개를 보여드릴 텐데요. 물론 추정이기 때문에 몇몇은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고래들 지갑에서 매일 몇천억, 몇조 원의 암호화폐를 매수하고 매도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고요. 자, 업비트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시총이 가장 낮은데 다빈치 제레미가 언급을 했었고, 게다가 제레미로 추정되는 지갑 주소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유명인들과 세계 최대 코인 세력 디더블유에프와 같은 코인 거대 세력으로 추정되는 지갑에 매수되어 있는 종목들을 모아놓은 상태고요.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짜서 고래들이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매도하는 그런 방법으로 지난 이 년 동안 큰 수익을 얻었는데, 자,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드머니도 작았던 제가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약속드린 대로 제가 정리해 놓은 현재 유명인들 지갑 그리고 디더블유에프 랩스에서 공통적으로 매수한 업비트에 있는 코인 이름을 알려드릴 텐데요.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구독자님이란 걸 알고 암호화폐 유명 인사들이 코인 지갑으로 매집 중이고 저도 매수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업비트의 코인 이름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에 진심이신 분들에게 제 노하우를 전부 다 알려드렸고요. 현재 유명 인사들도 이제 몇십억, 몇백억 단위로 매집을 하는 만큼 정말 크게 기대가 되죠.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구오 공공칠삼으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업비트의 이 코인 이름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